안녕하세요. 행운을주는JS입니다. 어, 오늘 시장이 어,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반등이 이젠 진짜 반등인지 아니면 이젠 어, 개인을 다시 한번 꼬시기 위한 반등인지는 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코스피하고 코스닥 선물 시장이 다 외국인이 거의 다 수급이 들어왔고 개인은 팔자는 걸로다가 나갔죠. 그리고 이제 기관은 조금씩 들어왔는데 아직 어, 차트를 보면 현재 지금 저점은 아, 이탈을 안 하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다시 좀 위로 올라왔어요. 위로 올라왔는데 여기서 내일도 이제 양봉이 나와주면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양봉이 나와주면 그때 이제 바닥을 찍었구나 그렇게 좀 예상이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내일 또 오늘이 올랐으니까 이제 개인들이 어, 또 매수로, 매수로다가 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외인이 또 팔자고 하면 여기서 주지수는 더, 더 빠질 걸로 다 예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일이 좀 중요한 어, 자리인 것 같으니까 확인하면서 오전장에 보면서 관망하면서 그렇게 좀 참고하시면 좋, 좋을 것 같고요. 어, 신용잔고는 아직 조금 빠졌네요. 그래도. 네. 그래서 좀 그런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코스닥도 지금 육백십팔을 이탈을 하던지 이탈을 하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던지 그렇게 좀 보였는데, 일단은 얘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다 사서 이탈 없습니다. 얘도 지금 최저점을 어, 거의 이 년 삼 개월 만인가? 이 년 삼 개월 만에 최저점이 나왔고, 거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외국인이 기관하고 기관까지 같이 들어왔으면 이제 쌍포로다가 하면 이제 완전 진짜 바닥이구나 생각하는데, 기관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를 좀 돌파를 해주면서 어, 여기도 이제 양봉 나오면서 쓰리 양봉 나오면 그때 이제 어, 바닥을 웬만큼 어, 좀 다졌구나 그렇게 보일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은 얘는 쌍바닥을 잡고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상승 추세로 가는, 예, 그런, 어, 발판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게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제 제가 카페에 좀 올려드렸던 종목에 대해서 어, 제가 한 오십 종목 정도를 말씀을 드렸는데, 오십 종목 중에서 한 일곱 종목 빼고는 다 올라갔어요. 물론, 물론 뭐 다른 종목 다 올라가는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시장이 좋으니까 좀 올라갔고요. 그리고 아직 이 필옵틱스는 현재 어, 시장이 떨어져도 얘는 잘 지지하면서 잘 지켜주고 있고, 시에는 한 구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종목은 여기서 끝날 종목이 아니니까 한번 흐름을 지켜보시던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여기 고점도 뚫을 것 같으니까 그거 참고해서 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본 지금 수출 규제 관련해서 한 천 종목, 아, 천, 천 개 종목인가요? 천 개 종목 부품으로 했을 때, 어, 거의 제한이 될 수도 있다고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래서 장기적으로 좀 갈 것 같아요. 지금 일본 불매운동을 해서 이제 독립운동은 참석 못했지만 불매운동은 어, 참석을 하겠다는 그런 것도 있고, 난리도 아니에요. 여행사도 지금 뭐 일본 항공기 운행하던, 어, 그런 것도 다 이제, 예, 없애고, 대한항공 같은 경우도 뺀다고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물론 뭐 일본 쪽에서 좀 벌어먹고 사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그런 분들도 아마 손실이 아마 막대하겠죠. 아휴, 빨리 해결이 됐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간에 내일 시장은 좀 잘 관망을 해야 되니까 어떻게 수급이 들어오는지 좀 체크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제가 <clears throat> 지엔씨 에너지라고 해서 이거를 사천오백 원대 계속 또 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도 사도 괜찮은 자리긴 한데, 어, 제가 이걸 사라는 할, 사라고 하는 이유는 지금 시장이 얘는 지금 빠지고 있지만 얘는 잘 지켜주고 있어요. 그리고 아직 시세를 한 번도 안 줬고, 한번, <clears throat> 한번 시세를 한번 제대로, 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랐고, 그래서 이 종목도 좀 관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 삼성전기도 이 종목도, 어, 지금 거의 매수 기회 자리지 않나. 팔만 구천구백 원에 이탈을 하면 더 빠질 줄 알았는데 팔만 구천칠백 원까지 이탈을 하고 다시 또 올라왔죠. 그래서 삼성전기는 장기적으로다가 그냥 걱정 없이 하는 주식 하실 분은 삼성전기 같은 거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 필옵틱스는 이제 섀도마스크하고, 어, 지금 폴더블 스마트폰이 출시한다고 했죠. 폴더블 스마트 레이저 커팅 기술이 세계 최초로 이 기업이 어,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폴더폰 관련해서도 한번 더 그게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얘는 실적 발표 아직 안 나왔어요. 실적이 turnaround 예상 종목이기 때문에 실적이 turnaround 하면 이제 흑자 전환이 돌아서면 얘가 아마 이젠 여기 기회는 여기로 떨어지는 일은 아마 기간이 좀 지나면 모를까 아마 없을 걸로다가 저는 예상을 하고요. 어, 종목들이 지금 코웰패션도 좀 많이 올라갔고, 어, 거의 이백사십일 선에서 제가 이거는 사천 얼마인가요? 사천 얼마 추천해갖고서 아직까지도 잘 버텨주고 있는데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칠월 이십오일 날, 어, 검색식에서 찾아서 종목을 좀 몇 개 해놨는데, 그래서 카페에 올려드렸죠. 그게 지금 오 일 만에 해보니까, 어, 십 퍼센트 나온 것도 있고, 엘에프 같은 경우는 겨울 관련주라 아직 좀 얘는 수급이 안 들어있고 사 퍼센트고, 엠아이티 같은 경우는 삼십일 퍼센트 그래서, 어, 한 못해도 몇 개인가요? 일곱 개? 일곱 개 중에 하나 빼고 여섯 개는 다 올랐죠. 얘는 뭐 거의, 어, 그냥 보합 수준이고, 어쨌든 간에 오르긴 올랐으니까 조금 올랐고, 그래서 검색식 같은 거 그냥 만들어 갖고 종목 같은 거 할 때 이제 여기서 이제 검색식을 누르면 검색식 본인만의 만들어서 이제 어떤 거가 이제 검색식에서 잡히는지 보고 그런 거 참고해서, 어, 종목 같은 거 선별하는데 하셨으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아, 켐트록스, 켐트록스 이것도 추천했던 종목인데 상한가 같더라고요. 이것도 상한가 갔는데 제가 거의 한 이쯤에서 추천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잘 갔네요. 오늘 한번 올라간 건 볼까요? 화이트진로, 쌍방울 이렇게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양지사, 하늘화, 바른손, 켐트록스 이렇게 올라갔네요. 어, 켐트록스는 만약에 여기서 이제 눌리면 여기까지 눌리, 눌리고 다시 한번 또 갈 수, 어, 있는 흐름이네요. 보니까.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시장이 일단 빠져도 좀 기-, 제가 어제 기다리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기다리다 보니까 일단은 오늘은 흐름은 좀 좋았습니다. 근데 내일도 좀 시-, 어, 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보셔야 되고, 거기 보고서 좀, 어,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와이솔도, 어, 괜찮은, 아직까지는 괜찮은 자리예요. 파이브지 아직 괜찮은 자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내일은 왠지 필옵틱스가 급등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네요. 그래서 필옵틱스 갖고 있는 분들은 제가 말씀, 어, 드렸다시피 칠천팔백 원만 이탈 안 하면 무한 홀딩 하세요. 그냥 예, 상폐 안 당하면 무한 홀딩 하면 어, 이십 퍼센트 되건 삼십 퍼센트 되건 그냥 무한 홀딩 하세요. 무한 홀딩 하면 아마 좋은 일이, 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육천팔백 원에 추천을 해서 현재 아직, 어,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수익이실 건데, 어, 그냥 이십 퍼센트 하고 팔지 마시고, 근데 요거 시-, 시장이 하락하면 또 그거에 맞춰서 다시 또 팔고 다시 또 매수하는 전략도 있으니까요. 일단은 시장이 뭐 폭락을 했던 얘는 뭐 크게 문제가 없었어요. 어, 다 잘 지켜주고 있고 크게 문제가 없으니까 내일 한번 급등 한번 나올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내일 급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니까 참고하셔서, 어, 파실 분들은 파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네, 좀 시장이 좀 뭐 어려운 시장이니까 멘탈 관리 잘 하면서 천천히 공부도 하면서 주식 투자했으면, 예, 좋겠습니다. 저도 계속 아직도 저도 공부를 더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다가, 어, 추천주는 만들어서 올리고 있고, 기업 분석 같은 거 공시라든지 뭐 그런 거 다 확인하고 있거든요. 전환사채라든지 뭐 씨피 뭐 발행한 거, 그 다음에 어, 기타 뭐 얘네가 뭐 위험한 게 뭐가 있나 뭐 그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하면서 그렇게 주식 투자를 하니까요. 어, 너무 급등주 위주로 하지 마시고 천천히, 예, 분할로다가 매수하는 식으로다가 해서, 어, 종목 매수하시면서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예, 내일도, 어, 시장 잘 관람하면서 제가 카페에도, 어, 글 계속, 어, 리딩 글이라든지 그런 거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어, 주식 투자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영상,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